제가 사실 알바를 이것저것 해봤습니다. 내가 느낀 점이 뭐든 도움이 되기는 하더라. 어, 예를 들어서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진상 이제 뭐 응대 뭐 이런 거 좀 편해지기도 하고, 옥천에서 뭐 그 상하차도 해보고, 아 이건 내가 죽겠구나 이제 겪어봤는데, 내가 안 해본 직종이 하나가 있어요. 배달 일을 안 해봤더라고. 그래서 오늘 가져온 게임 Run Pizza Run, 피자 배달 게임이고요. 예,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뛰는 거고, 아 점프가 있네. <coughs> 뭐야, 산타클로스도 있어. 뭐야, 산타가 둘이라고? 아니 산타가 셋이라고? 피자집 이렇게 생겼구나. 아, 난, 난 또 막 피자헛 약간 이런 거 생각했지. 새로운 미션 배달. 아니 이 정도 벽도 못 넘어? 야, 배달기사는 슈퍼 플레이를 해야지 돈을 많이 번다고. 미션 완료 배달. 새로운 미션 배달. 평온하네 게임이. 그냥 이렇게 해서 반복하면서, 그러니까 집을 사기 위해서 지금 피자를 배달하는 거라고? 야, 이렇게 해서 언제 집을 사? 아니 피자집 불이 없어졌는데? 여기 장사 접었나요? 씨. 어. 아, 버스를 타고 다른 곳으로 가나 봅니다. 새로운 동네인가 봐. 야, 잠깐만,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 어? 저기 사람이 날아가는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게임 버그 걸린 것 같아. 어? 잠깐 잠깐 잠깐, 피자집을 찾아 일단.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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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씨, 어딜 봐도 안전지대가 보이질 않아. 오씨! 어? 아니 멈춰있던 차에 부딪혔는데 이게 거기에 사람 뭐? 에? 아니 자란이 뭐야? 고담 고담시티 뭐야? 아, 이 킥보드는 좀 안전해 보이네요. 그래도 킥보드 속도가 원래 저랬나? 여기로 가면은 뭔가가 있어야 할 텐데. 아! 피자! 내 곳을 가야 돼. 미친 도시에서. 근데 지금은 좀 안전해 보이지 않나요? 아니 안 안전할지도 몰라. 여기 어디일 텐데? 이 집인가 보다. 자, 한 군데 배달했고요. 천이백칠십오 원을 벌었다. 그래, 피자 배달로 집을 산다는 그 꿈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거였어. 이런 미친 도시에서 유유히 걸어가는 사람들이 더 신기해. 미친 넣었다 뺐다 뭐야. 지금이니! 저 집인가 봐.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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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 지금이라면! 나 근데 이 도시에서 생각보다 생존을 잘하고 있는 것 같기도. 킥보드가 트럭에 치였어. 뭔가가 뭔가가 잘못됐어. 아, 아, 아 보이지도 않았다.
안돼! 아, 로드롤러 뭔데? 아니 아니 잠깐만. 잘할지도 모른다, 살아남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오만한 나 자신을 반성할게. 아 진짜 이건 억까지. 야, 운전 똑바로 해. 어, 운전 면허를 다시 따야 돼 그러면. 아 잠깐만, 다시 제로부터 시작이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이 길은 좀 안전하다 보니까. 오야, 이 가로등이 나를 살렸죠 방금. 가로등 아주 칭찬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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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꼬리물기 개오바지. 야, 저길 어떻게 가냐? 근데 생각보다 갈만할 수도 있어. 음. 이거 나 지금 깨달아 버렸어. 이 도시에서의 생존법? 강자들만 살아남을 수 있다고 여기는. 미쳤다, 미쳤어. 아니 대체 저기에 뭐가 있길래 차가 저렇게 날아다니는 거야? 아, 해냈어. 마지막 장소만 남았어. 오, 쉣! 생각보다 괜찮을 수 있어요. 진짜로. 이렇게. 그 이렇게 일해서 얼마를 벌었나요? 사천구백삼십오 원 벌었죠. 큰 돈 벌자고 여기까지 와서 이 목숨 걸고 피자 배달을 하고 있는 거야? 큰 돈이라도 열심히 벌어야지. 아, 피자집이 여러 개네. 그니까 나는 지금 배민 라이더인 거임. 쭉 이어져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쭈루룩이었거든? 뭐야, 어디야? 잠깐! 아, 아니 차에 치여서 죽는 것도 아니고 물에 발 담궈서 죽는 건 진짜 말이 안... 어? 이번엔 뭐에 죽은 건데 대체? 아, 내가 몰라서 그래. 뭐에 죽은 거야? 더 이상 아니라지 않겠어. 클락션을 왜 울리는 거야? 어차피 너흰 죽을 건데! 아, 여기 그냥 무법지대네. 대충 대한민국 서울이 이제 진짜 여기가 맞는 거야? 진짜 맞았어. 점프로는 못 가나? 아니 대체 이 점프 기능은 왜 있는 거야? 나 진짜 몰라서 그래. 만 팔천삼백오십오 원 모았거든요. 그래도? 피자 배달 세 개고 위치가 지금 다르니까 다른 동네로 넘어가나 보다. 아무튼 다음 동네로다가 넘어가 봅시다. 여기서 멈춰! 두뇌 플레이가 이게 좀 잘 돼야 되거든요, 모든 게임을 할 땐. 와, 잠깐만, 방금 위험했던 거 아니냐? 맵을 봐. 너무 멀리 와버린 느낌이긴 한데 멀리 온 곳을 돌아가는 방법이 설마 이거냐? 배틀그라운드 할 때 보면 이렇게 가지던데? 이게 현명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아하, 뭐야. 자, 오늘 피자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예.